자, 아침부터 갈, 어디 가는 중인데 깁스, 반깁스하고 운전하는데 진짜 힘들어요. 어, 신호 끝났다. 아, 불쌍해. 저 원래 걸음 되게 빠른데 하, 이거 진짜 일 분 못 걸리는데 어떻게 걸어야 한다니 정말 너무 슬픕니다. 아, 아, 신발이 또 굽이 안 맞아서 더 쩔뚝거리는 것 같아요. 아, 속상해. 언제 나서. 하, 진짜 우울하다. 오늘은 클럽에 떡 먹으러 갈 건데 이따가 떡 먹으러 가는 여정도 찍어볼게요. 히히, 택배 왔다. 아니, 다리 다치고 나서 너무 배가 고파요. 그냥 계속 배가 고프다고 해야 하나? 아이씨, 계속 배가 고파서 쫄병스낵을 샀습니다. 히히히, 든든하군. 와우, 정말 친환경적이다. 테이프도 없고 쫄병 스낵 헤헤 삼십 개. 진짜 맛있어. 저의 최애는 아니고 어, 차, 차에 최애는 포카칩이야. 근데 이거는 영양 성분이 보자. 뭐 단백질이 오 그램이나 있네. 건강식이네. 건강식인 것으로. 아, 반기브스가 전 몰랐는데 이렇게 깔창이 탈착이 돼요. 나갈 때는 그걸 붙이고 얘를 아 떼서 집에서 씻는 거야. 와, 정말 위생적이다. 와, 정말 위생적이야. 좀 더러우니까 나갔다 쓰면 좀 닦아야지. 이렇게 닦으면 땡이에요. 그럼 침대에서도 구를 수 있고. 아, 정말 너무 위생적인 반기부스. 약 먹을 시간인데 약이 이렇고요. 이 약 성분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소염제, 위산분비 억제제, 혈관 강화제, 붓기 약인가 보다. 이렇게. 하, 이렇게 많아요. 하루 두 번. 붓기 많이 빠지긴 한 것 같아. 약을 먹겠습니다. 딴 얘긴데 요넥스 파우치 완전 새 거였는데 제가 샀어요. 당근으로. 얼마 주고 샀냐면 만 원. 완전 매너 거래 해주셨어요. 그 판매자분, 배드민턴 치시는 분 같았는데 여자분인데 되게 잘 치실 것 같았어. 몸이 되게 A조 같았어요. 어쨌든 그분이 뭔가 사, 삼 등 정도 하시면은 이게 상품이던데 <laughs> 이미 많으셔서 파는 게 아닐까. 저는 이거 여기 차키랑 핸드폰 넣으면 너무 딱일 것 같아서 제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정말 잘 샀어요. 아주 마음에 든다. 아픈 발목을 이끌고 제가 이십 분 거리를 운전해서 가, 가서 샀다 아닙니까? 아, 진짜 마음에 들어. Good! 자, 이제 클럽에 떡 먹으러 갈 건데 목발을 두 개를 다 짚고 가도 되나? 하나만 짚고 갈까? 하나만 가져갈까? 고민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만 가져도 되겠지? 두 개 하면 너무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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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증, 아니 너무 위, 위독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너무 위독해 보여서 하나만 해야겠다. 하나만 하고 떡 먹으러 갈게요. 어, 제가 떡 먹으러 가는 게 제가 떡을 막 엄청 좋아하긴 하는데 떡만 먹으려고 가는 건 절대 아닌 건 여러분도 아시겠죠? 당연히 떡을 먹으러 가지 않죠. 클럽분들도 그립고 저도 심심하고 코치님한테 저 상태도 보고 드려야 되니까요. 하, 가야죠 이제. 아우 씨. 이거 반깁스하고 운전하는 게 영 힘들어요. 쉽지 않아. 자, 가볼게요.
떡이랑 가는 거지.
떡 먹는 중. 아, 정말 우승하시고 승급하셔서 좋겠다. 떡도 돌리고, 그죠?
나 승급 안 됐는데?
아이, 우승하셨잖아요.
아, 피랭이 복이 생기네.
그게 어디야.
피랭이 복이 생기네.
너무너무 부럽다. 근데 저는요, 그냥 발목이 부러워요. 지금.
내년에 또 할 거야. 운동을 할 수 있는 기필코 얻어먹을 거야.
미즈노? 미즈노?
내년은 내년은 안 할, 안 할 수도 있다.
어. 사야지.
무조건 또 껴.
아니, 소고기.
근데 그거 신으면 안 펴요?
응.
운동하면 소고기 얻어먹어.
이게 꺾이잖아.
음.
꺾이면은 내 몸 전체가 다 빠져.
왜요? 아, 전체가 다 빠져요, 그냥?
응, 응, 응.
응원은 이제 구호로
그래서
음.
바꿨어. 소고기로.
나 저번 주 저번 주 토요일 날,
네.
소고기 쏘셨어요?
아, 저저번 주지. 저저번 주 토요일 날 자빠졌거든.
우리는 다들 사라지고 안 계시더라고.
응.
이렇게 꺾인 거야.
어.
꺾였는데 얘가 잡아주니까 내 몸 전체가 꺾어버리니까, 어, 그러니까 발목만 안 들어가지.
아예 그냥 폴랑 넘어졌어요? 음. 성봉형님도 발목 약해서 이러시는 거예요? 음. 조심하려고?
나는 운동하다 다친 적은 없고 남이 흘린 땀
아, 아.
그런 거야.
미끄러워서?
응.
그냥 틈이 이게 이렇게 가다가 여기 있잖아.
네.
꺾인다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증후군이 있더라고, 언니.
딴 데 꺾이는 거야. 음.
발목이.
그래서 한 번 꺾이면 계속 꺾이니까 그냥 발목 있는 거 상관아.
네. 조심해야죠.
내가 내가 느리진 않잖아.
네?
내가 느리진 않잖아.
음.
발목 다 잡아.
그지?
뭐 발목 형 있으면 뭐 느려진다 어쩐다 하는데 나같이 이렇게 뚱뚱한 사람도 다 잡으러 가야 돼.
뚱뚱한 사람.
다 거짓말이야.
근데 회장님, 회장님, 어떻게 제 발을 보고 그냥 가실 수가 있어요? 저 다쳤잖아요.
이 사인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한, 야, 한기영님이랑 회장님이랑 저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찍어.
그러니까 이게 반기부스네. 사인을 못 해주겠네.
아니, 나 한기영님이 제일 웃긴다. <laughs> 나, 나 레슨.
운동하다 친 거지? 운동하다가?
네, 원점프 하다가.
아, 그래서 너 저 잘하시는 분을
봤어요? 아, 저 유튜브 봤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다치고 이래야 이렇게 올라가 계속 실력이.
됐어요. 이미 늦었어요. 되게 레슨 되게 안 올려.
아니라니까.
네?
연습해야지. 진짜 그렇다니까. 이거 막 다치고
총무님 너무하세요. 저 다 아파, 아파요. <laughs>
부상을 부상을 극복하고 이래야지 올라가는 거야.
아니 근데 그래도 괜찮냐고 한마디 해줄 수 있잖아요.
다리가 씩씩하니까 다들 음 괜찮겠지 이러는 거야.
아, 근데 어떻게 괜찮냐 말도 안 하고 레슨 대기 올려줘. <laughs> 이거는 어? 올려드릴게요.
씨씨가 어 근데 이게 발이 모이는 거죠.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어, 발이 모여버리면 안 돼. 어, 그쵸, 그렇게 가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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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쵸. 이렇게 가야지 중심이 딱 편한데.
네, 제가 발을 모아서 점프했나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쪽이 쏠려버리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네.
중심이 안 잡혀버리고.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쪽으로 체중이 다 쏠린 거죠.
<laughs> 맞아요.
오른쪽, 어, 한쪽으로.
한쪽으로.
그러니까 얘가 뒤로 밀, 밀려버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와, 정말 정확하세요.
양쪽으로 이게 잡아줘야 되는데, 한쪽은 못 잡아주고, 그냥 이렇게 쏠려버린 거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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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아니면 중심을 정확하게 딱 잡아주셔야 되는데, 아니면 이게 지금 발목 힘이 없잖아요.
어.
이게 또 계속 이게 또 힘도 만들 만들어줘야 돼.
아. 저 그래서 원래 레슨 받, 저도 앉아서 하는 거 할까요? 아니면? 앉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목발 짚고 나가야 되는데, 목발 짚고,
목발,
이거 한 달 갖고 안 돼, 이거.
목발 짚고 가야 되는데.
목발이 여기 있어요.
삼 개월 걸려야 된다니까.
<laughs> 클럽 갔다가 집에 가는 길 너무 우울하다. 언젠간 낫겠지? 이제 부상 일주일 차인데 사 주를 더 이러고 살아야 한다니 진짜 슬픕니다, 여러분. 제 구독자 중 많은 분들이 다 우리 클럽 분들이 많은데 저 힘내라고 댓글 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힘내볼게요. 뼈에 좋은 거 많이 먹어야지. 그럼 다음에 또 브이로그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영아 언니 어때요? 저 잘하죠? 오, 열심히 해야지. 오, 이두에도 막 힘들었는데? 오, 오, 내 이두 보여주고 싶다.
어우, 전완근에 어, 힘 대박. 언니 고마워요. 언니, I love you. 안녕.